야, 다리가 또 엿듣고 있어. 현관문에다 귀 이렇게 대고서 항상 이렇게 엿듣고 있어. 나간다, 나가. 기다렸지? 오. 하트스라야. 오, 비도 안 맞고 얌전히 있었네. 너네가 비가 오니까 말썽을 안 피는구나. 어? 오, 비 오니까 말썽 안 피고 얌전히 있네. 하기야 뭐 너네들 말썽 피다 피다 지치면 안 피겠지. 너 이제 좀 철들려고 그러냐? 어째 말썽을 안 폈냐? 말썽을 하나도 안 폈네. 아주 상태 좋아. 야, 혹시 너네 철들었냐? 하기야 뭐 말썽 피는 것도 너네 지겨울 거다. 야, 비 맞지 말고 이렇게 얌전히 있어. 어? 비 맞고 돌아다니고 그러지 마. 얘들아, 너네 말썽 안 피고 얌전히 앉아 있으니까 좀 이상하다. 달아, 사료 좀 그만 먹어. 야, 오늘 비 오니까 이렇게 얌전히 앉아 있어. 비 맞지 말고. 아저씨 갔다 올게.